피는 한 두 번 정도 쏟아본 거는 같아요. 코 파다가?
아. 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사시소아안과센터의 김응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녹내장센터 전문의 정종진입니다. 우리 오늘은 지난번 주제에 이어서 또 재밌는 주제가 하나 있다고요?
저희가 이제 학창시절, 그 다음에 안과 의사가 되기 전까지 한번 어떻게 공부했는지 한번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사실 이러한 주제를 저희가 이야기하려고 했던 그 전제 조건이 의사는 그럼 과연 공부를 잘해야만 되는 것이냐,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주제를 잡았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은 중고등학교 때 공부, 뭐 당연히 잘 하셨겠지만 맨날 전교 1등하고 그러셨어요?
네. 저희 때는 사실 의대 가는 거 자체가 아주 공부를 잘하진 않았어요.
음.
저희 때는 서울대 물리학과, 컴퓨터공학과 이런 데들이 더 오히려 조금 의대보다 높았죠.
음.
의사를 하겠다는 친구들도 정말 아주 많은 건 아니고 나는 의사하고 싶어, 너는 왜? 이런 정도였기 때문에 저희 때는 그냥 적당히 반에서 이제 상위권을 유지하면 지원을 해볼 수 있는.
음.
근데 물론 그때도 이제 그 학교의 순위? 학력? 그게 낮으면은 이제 한두 명 가긴 했지만 저희는 거의 한 반에 한 명 정도는 다 의대를 갔으니까요.
음. 의대를 갔어요?
선생님 때는 어떠세요?
저는 선생님보다 조금 세대가 늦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지 <laughs> 저희 때도 이제 의대를 조금 순서대로 쭉 간 다음에 국내 유수의 대학교에 이제 다른 여러 과를 지원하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처음에 이제 여쭤봤던 게, 물론 이제 수능도 잘 보고, 선생님 근데 수능 세대세요?
저는 학력고사 340점 만점에 학력고사 20점 체력장.
학력고사? 저는 400점 만점에 수능 세대인데, 예. 그런 이제 수능이 되게 지금은 뭐 내신도 중요하지만 수능을 잘 보는 것도 더 중요했던 세대거든요. 그래서 내신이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중학교 때보다 고등학교 때 공부를 조금 더 성적이 잘 나왔던 것 같고, 그렇다고 고등학교 때 막 전교 1등하고 그런 거 없었고, 저는 제일 잘했던 게 전교 20등? 그랬던 것 같아요.
몇 명이었는데?
400 몇 명이었던 것 같은데, 예.
400? 5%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수능은 1% 안에 당연히 들었죠. 예. <laughs> 수능을 잘 봤는데, 사실 저는 반수했어요. 선생님 반수가 뭔지 아세요?
최소 아니고 반수.
맞아요. 예, 요새 반수들 많이 아마 하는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는 그냥 국립대학교에 뭐 수학과를 딱 들어갔다가 반학기 동안 정말 열심히 그때도 학생회 생활도 하고 뭐 부대표과 부대표도 하고 이러면서 되게 나름 열심히 했는데, 의사에 대한 꿈을 한 번 더 도전을 해보자 해서 반수를 해보자 해서 친구들하고 같이 휴학계를 좀 내고 뜻이 맞는 친구들하고 하고 재수학원을 등록을 해서 딱 6개월 조금 안 되게, 네, 공부를 했는데 다행히 이제 의대 갈 정도의 <laughs> 수능 성적이 나와가지고, 예, 의대를 왔었는데,
그러면은 선생님은 의대 들어가서 공부를 어느 정도까지 했어요?
네.
왜냐하면 드라마나 이런 걸 보면 의대 들어가면 막 공부 엄청 많이 하고 코피를 흘린다고 그래야 되나? 막 그런 정도, 어느 정도까지 하셨어요?
코피는 한 두 번 정도 쏟아본 거는 같아요. 코 파다가?
아,
<laughs> 아, 왜요? 아, 근데 저는 저의 꿈이 공부, 뭐 피곤해서 코피 한번 쏟아보는 게 사실 꿈인데, 꿈?
아니 지금 아름답게 꾸미고 나오셔서 지금 코 파다가 하여튼
네, 뭐 이거 보시는 분 중에 코 한 번이라도 안 파보신 분 있어요? 새끼손가락이 얼마나 중요한데. <laughs> 아니요, 어쨌든. 저는 대학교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예과 2년, 본과 4년 이렇게 공부하잖아요. 예과 때 성적보다 본과 때가 성적이 훨씬 좋았고 학점이 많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되게 공부에 대한 욕심이 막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1등도 해봤죠. 선생님은요?
저도 이제 팽팽 이제 뭐 놀았다기 보고 그러면 그렇지만 하여튼 고등학교 때 별로 이렇게 열심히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대학교 때가 인생에서 제일 열심히 공부했던 시기예요. 그래서 아시겠지만 이제 저희 과목이 많다 보니까 한 2주 정도에 걸쳐서 시험을 보거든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저는 보통 2달 고시원 생활을 하고 한 달 쉬었다가 2달 고시원, 한 달 쉬고 2달 고시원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왜냐하면
집이 좀 멀었나요?
예, 집이 1시간 정도 720번이라는 좌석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
그 한 시간이 아까워서 고시원을.
아니, 왜냐하면 사실 여러 가지 <laughs> 이유가 있으면 좀 창피한 얘기지만 가면은 자는데 창문에 머리를 부딪혀가지고 여기가 계속 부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거는 좀 너무 불편하다 <laughs> 개인적으로.
아, 좌석 버스를 타고 집에 가면?
그리고 이제 오가는데도 차비도 많이 들고 중앙도서관이 중도가 11시인가 닫았었거든요.
아,
이제 그때는 거의 차가 끊길 때니까, 왜냐면 저는 이제 중도에서 주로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끊기니까 이제 막 가야 된다는 초조함이 생기죠.
네.
그래서 이제 고시원에 있으면 고시원에서 자고 아침에 빨리 와서 또, 그리고 좋은 자리 잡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맞아요.
예.
도서관은.
그러니까 이제 빨리 와서 자리를 잡으려고 그러면 먼 거보다는 가까운 데서 시험 기간 맞춰가지고 2달 전에 이제 짐을 다 싸가지고 고시원에 들어가서 한 2달 있다가 나오고 한 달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고, 이게 이제 저의 일상이었죠.
음. 선생님 고시원이시고 저는 도서관 있잖아요. 거기에서 애들이 이제 가잖아요, 밤에는. 그러면 저는 의자 이렇게 몇 개 붙여놓고 거기서 잤어요. 그렇게 공부했던 기억이 다시 하라고 하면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대단하신데요. 저는 사실 이제 대학 다니면서 공부를 열심히 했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후회하지 말자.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안 한 것 때문에 내가 공부를 못해서 성적이 낮아가지고 안과를 가고 싶은데 못 가면 그건 제가 뭐 그런 책임져야 될 일이니까 후회할 일은 하지 말자.
음, 네.
일단 최선을 다해서 성적이라는 거를 최대한 받아놓고 내가 안과를 가기 싫으면 안과고 가고 싶은 과가 있으면 갈 수 있는 그 토대를 만들자고 그래서 사실 공부를 열심히 했었고 다행히도 성적이 잘 나오는 편이어서 참 감사하죠, 그게.
음?
왜냐하면 어떤 친구들은 진짜 죽으라고 공부하는데 성적 안 나오는 데 있고, 저도 이상하게 피부과는 볼 때마다 C였어요. 저는 피부과가 그때부터 싫었어요. 지금 피부과 갔으면은 참 이게 그럴 수도 있는데 항상 다른 데는 과목이 좋은데 얘만 C니까 정이 안 가더라고요.
돈 많이 벌면서 해피했겠죠. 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게 있죠.
그러면 이제 꼭 안과 의사가 아니더라도 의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네. 월드컵 때 꿈은 이루어진다.
이거.
왜 이래 진짜.
<laughs> 아, 왜요? 왜 이게 왜?
아니,
이것만 해도 다 아실걸요, 아마?
예, 꿈은 이루어진다.
네. 응.
근데 중요한 건 다는 아니다. 꿈은 이루어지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피나는 노력이 필요하다. 정말 의대가 되고 싶다는데 지금은 너무 높아졌어요. 그 문턱이라는 게.
네. 의대 가기 너무, 저는 지금 다시 시험 보고 막 의사 들어가면 아마 의대도 못 갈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의사를 꿈꾸시는 학생 여러분들께 저는 그냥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옆에서 의사하면은 뭐 편하대, 돈 잘 번대 이런 얘기 듣고 하시지 말고 막상 오면은 적응하는데도 자기가 뭔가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이 있어야 그 의대 6년도 보내고 인턴 1년, 레지던트 4년, 또 전임 1년 이런 많은 기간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정말 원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의사에 대한 꿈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오늘의 또 마무리 멘트 날려보실까요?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